봄 하나, 나는 봄의 힘으로 산다. 봄일 생각의 꼬리가 떨어져야 돌아봄을 통하여 우리는 이런 것을 깨닫습니다. 거기에 돌아보는 나와 보이는 나 두 개의 나라고 하는 분열의 구도가 있다는 것을 진실로 자기를 보고 자기를 알려면 이 보는 자기라고 하는 주관으로 보아서는 있는 그대로 자기가 제대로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보는 자기, 현재의식은 끊임없이 보이는 자기, 과거의식 또는 미래의식에 대하여 옳다 그르다, 좋다 나쁘다라는 판단, 평가, 심판을 계속함으로써 자아의 이원성을 고집하고 유지합니다. 자기 안에서 벌어지는 상황을 있는 그대로 보고 알려면 자아의 이원적인 구조가 깨어져야 하는데, 그렇게 되자면 현재심이 과거심에 대하여 옳다 그르다, 현재심이 미래심에 대하여 좋다 나쁘다라고 하는 사량 분별이 없이 그냥 보기만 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끊임없이 출렁거리면서 일어나는 번뇌의 물결, 쓸데없는 생각의 난무는 줄어들고 우리는 물결을 잠재운답시고
홍제동 땅 전화 받으시고.
예.